계시록 2장 6절입니다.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니골라라는 말은 정복하다, 니카오, 그 정복하다라는 단어와 백성, 라오스, 그것의 합성입니다. 백성, 이 라오스라는 이 단어가 그 단어로부터 오늘날 교회의 평신도, laity라고 하죠. 평신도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니골라라는 그 말의 뜻은 평신도를 정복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것은 교회의 계급제도가 있어서 성직자와 평신도를 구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직자는 세상 일을 하지 않고 오직 성직을 수행하는 자이죠. 그러나 성경에는 성직이란 말이 없죠. 고린도전서 7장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꼬 하여 마음이 나누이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꼬 하느니라. 위 말씀에서 세상 일과 주의 일이 나오는데 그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말씀에서 보듯이 어떤 일이든지 주님을 염려하여 하지 않는 것은 세상 일입니다. 그러나 무슨 일이든지 주께 하듯 하면 그것은 주의 일인 것이죠. 골로새서 3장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사람들은 외향적으로 성직과 세상 일을 구분하였지만 성경은 우리의 내면에서 누구를 기쁘게 할 것인가에 의해서 세상 일과 주의 일을 구분하였습니다. 니골라당은 성직의 일을 하는 특별한 무리들을 세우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는 그러한 것을 미워하였죠. 당연히 주님께서도 그런 것을 미워하십니다. 주님은 자신이 십자가에서 피로 사신 형제들 모두가 한 명도 빼지 않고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날 성직자가 따로 구분되어야 한다는 사상이 팽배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에서 좋은 열매를 거두기 힘들죠. 니골라당은 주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떨어뜨리고 인간의 공로와 권위를 내세우는 것으로 본질적으로 우상숭배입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7권 영원한 복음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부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